안녕하세요. 성균관대라고 저기 여기서 한 자전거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가면 있거든요. 글로 운동 갈 거예요. 자전거 타고 갈 겁니다. 이 날씨에 재밌게 운동하고 재밌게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중인, 자전거 타고 가는 중인데 너무 이뻐가지고 잠깐 멈춰서 찍어봤습니다. 다시 가는 중. 다시 가야겠네요. 오늘 같이 운동할 형입니다. 자, 지금 성균관대 아니고 운동을 할 건데 이 년 만에 오거든요. 운동 <laughs> 제 머리가 대걸레라 카메라 빨리 안 받아요.
원래 안 봤잖아.
자, 아무튼 운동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지리는 거 보여줘요.
뭘 보여줘, 방금 왔는데. 하셈. 아씨, 앵못해 진짜.
그따구로 지금 콩, side flip, two hand catch, 휘릭 휘릭 해서 옆돌기 all turn.
휘릭 휘릭 뭐냐? 오케이.
제 장소 이동하는 중이고 운동 장소에서 여러 개 했는데 한 컷밖에 못 찍었어요. 형, 저, 아, 저기 어디였지? 어디였지? 아, 저기다, 저기다. 아닌가? 여긴가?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형, 제 기억으로는 저기 같아요. 아닌가? 여긴가? 약간 불안하죠, 지금.
이게 뭐야 이게?
여기가 어디지? <laughs> 여기다, 여기다. 기억났어, 기억났어. 여기다, 찾았다. 아, 도착 시마생.
야스.
와, 이거 진짜 모르요. 열 발 반에 캘리 위치는 배. 아니, 옛날에 그 펜스 없었을 때 완전 재밌게, 저기도 펜스 생겼어요. 아니, 원래 옛날에 진짜 재밌었는데 갑자기 펜스 생겨가지고 개 망한 느낌인데 지금? 이거 펜스 없었으면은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hot place 되는데.
딴 데로 가자.
딴 데 가봅시다. 진짜. 지금 장소 이동 중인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어딘지 알겠습니까?
네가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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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진짜 옛날에 완전 재밌게 놀던, 완전 재밌게는 아니고 좀 재밌게 놀던 여기! 하, 노잼 에스엠알.
이거 집 앞에.
<laughs> 그럼 여기서 운동 해볼게요. 파이팅! 잡았어.
스타트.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laughs> 뜬금없는 마무리.
뭐야 이게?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마무리.